나는 보면 심은, 심은 게 없으니까 그것이 전부 다 남의 거지 내 거가 아니다 이 말이야.
네, 여러분들은 지금 국내 유일의 정통 풍수지리 유튜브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저는 마스터님의 가르침을 잇고 있는 사 대 계승자이자 국내 최대의 풍수 컨설팅 회사 주식회사 머찌동 컴퍼니의 대표이사 멋지동입니다. 사실 풍수지리다라고 하는 거는 단순하게 땅을 보는 그런 기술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이 세상과 소통하고 교감을 할 줄 아는, 쉽게 말해서 자기 관리의 측면도 상당히 뛰어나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떤 전문가를 찾으실 때는 그 전문가가 최소한 어떤 객관적인 그런 실력을 쌓았는지, 하다못해 제대로 된 정규 교육은 받고 나온 사람인지를 보시라라고 이야기 드리는 것도 그런 부분입니다. 오늘 영상은 한 분야에서 대가가 되신 마스터님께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더 잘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삶의 습관을 개선시킬 수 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뭐 저도 매일같이 가르침을 받고 있지만 사실 이런 이야기를 그냥 이렇게 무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정말 큰 혜택이다라고 저희는 자부합니다. 그러니 영상 끝까지 잘 지켜보시고 여러분들이 삶에 잘 적용하셔서 더 나은 삶을 사시는 거, 그게 저희에게 보답을 하는 길이다 생각하시고 더 풍성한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보시기 이전에 각종 풍수 컨설팅 신청, 도서, 인터넷 강의, 그리고 마스터님의 친필로 디자인한 복바라기 액자 필요하신 분들 하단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할 걸, 응? 아이고 내일 하지. 또 금년에 할 걸, 아이고 명년에 하지. 이걸 갖다가 전제로 하는 사람은 바로 망하는 거야. 왜냐 그러면은 시간이 황금이야. 세월은 부대인이거든. 사람을 기다리질 않아. 세월은 그대로 그대로 유수와 같이 자꾸 흘러가는 거야. 오늘은 바로 내일 가면은 과거가 돼버려. 과거가 멀리 있는 거 아니야. 한 시간 전에 일도 내가 놓치면은 다시 그, 그 시간을 갖다가 내가 가져올 수가 없어. 인간은 생로병사로 태어나는 것과 동시에 내가 사, 사는 시기가 있단 말이야. 시기가 딱 한정돼 있는데 유의불학은 노무소지라. 어려서 배우지 않으면은 나이 많아서 알지를 못해. 그래서 오늘 하루에 아침 해가 뜨는데 아침에 정식으로 일찍 일어나서 참 아침을 먹고 오전에 할 일이 있고 오후에 할 그 일이 다 생 있는데 아침에 한 여덟 시, 아홉 시까지 늦잠을 자고 했을 때 그 하루의 일을 뭐 하듯이 그 하루에 해야 될 일은 새벽에 있단 말이야. 새벽에. 날이 딱 셀 때에 벌써 오늘 하루 계획을 다 세워가지고 오전 오후를 맞춰서 해야만이 바로 오늘 할 일 다 하는 거지. 하루 가면 또, 또 내일이 있고 또 하루 가면 또 내일이 있고 항상 내일은 항상 있는 거야. 일 년 농사도 마찬가지야. 천불경종 추후해거든. 지금 현재 가을 들판에 오곡백화가 황금 들판이 지금 무르익어 있는데 봄에 씨앗을 뿌리지 않고 지금 이 가을 그 들판을 보면은 나는 봄에 심은, 심은 게 없으니까 그것이 전부 다 남의 거지 내 거가 아니다 이 말이야. 그 들판을 보고 아, 나도 봄에 씨앗을 뿌렸으면은 어, 저렇게 추수를 할 겐데 후회해봐야 소용이 없다 이 말이야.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 할 일은 분명히 오늘 해야 되고 내일 할 일은 내일 해야 되고 명년으로 계획을 세웠다 하더라도 그걸 열심히 해가지고 당겨서 금년에 시작을 하게 되면은 시작이 반이라 그랬거든. 시작을 하도 안 해놔놓고 뭘 가지고 바라는데. 그러니까 무조건 시작을 해야 돼. 시작을 해놓고 봐야 자연적으로 할 수가 있고 그게 이루어질 수 있어. 방법이 있지. 바로 자기 마음을 바꿔야 되는 거야. 강변이나 학교 같은 데 가면은 아침 일찍 운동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보면은 건강하고 또 아침 밥맛도 좋고 또 다음 하는 일도 또 기가 충만하니까 더 성실하게 하게 되고 생각을 모든 내 운명의 좌우명이야. 그러니까 생각을 바꿔야 돼. 모든 사람은 다 잘 살고 싶어. 잘 먹고 호의호식 하고 싶고 자녀들도 출세시키려고 노력하고 또 이제 부모에게도 이제 참 효도하려고 노력하는데 어떤 초점이 있어야 돼. 내가 현재 처해 있는 나이면 나이에 따라서 첫째 가족관계 가화만사성인데 가족관계에 대해서 내가 자식이면은 자식의 노릇을 충분히 내가 잘하고 있는가 라는 거하고, 부모가 됐다면은 그 부모가 됐을 때 내가 가장으로서 자식들을 갖다가 잘 돌보고 있는지 아닌지 돌아볼 줄 알고 주위에 이 화합을 갖다가 이뤄나가는 사람은 다 성공을 해.
예, 그러니까 혼자서의 편협된 그런 이제 생각. 보통 보면은 내 자존심 가면서 나는 이제 자존심 있어가지고 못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앞길을 망치는 사람이 많으니까 시시각각으로 세상이 지금 돌아가는 걸 다 보고 있는데 공존하고 공생공존을 같이 살고 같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내락하는 걸 없애야 되는 거야. 내 목표는 뭐라도 할 수 있다 하는 목표를 설정해 가지고 열심히 해야만이 이 사회에 참 어딜 가더라도 어, 내가 존재할 수 있고 잘 살 수 있다 하는 거를 자신 있게 나는 인생 그 이제 선배로서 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본인의 마음가 잘해서 한다면은 모두가 다 잘 살 수 있으니까 용기를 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